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나는 정의를 말하는 자요 힘있게 돕는 자다. 이사야 63장 1절입니다. 내가 후하기 때문에 그것이 당신 눈에 거슬리오. 이와 같이 꼴찌들이 첫째가 되고 첫째들이 꼴찌가 될 것이다. 마태복음 20장 15절로 16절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 가운데 서 있다면 어려운 일은 없으며 어떤 것도 짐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을 알고 흔쾌히 우리의 일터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축복할 때 주님의 힘과 도움 그리고 사랑으로 그들을 만나십시오. 주님께서 들판에 은혜의 비를 내리실 때 아무도 신기하거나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드무스 도로테아 폰 친첸도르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